백촌도 부영 초록마을 앞에 어, 전에 여기도 소통은 잘 되네요. 밤새 내렸는데도 어, 강우량은 크게 많아 보이진 않습니다. 어, 여기도 괜찮네요. 다행입니다. 비가 내린 양은 밤새도록 내린 것 같아요. 이십구 회 경민생활 도민생활체육 대축전 포스터가 보입니다. 이게 비가 와서 행사에는 조금 원활하진 않은 듯 합니다만은 그나마 뭐 지역에 밤새 태풍 예, 걱정을 했는 데 비하면 이 정도인 게 천만다행이라는 안심이 되네요. 이 앞전에 태풍 때는 여기가 다 침, 침수됐었습니다. 예, 아직은 뭐 한 삼십 센티미터, 삼십 센티미터 정도 크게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뭐 여기가 이 정도면은 남천에 올라가도 뭐 대명리하고 이쪽으로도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싶습니다. 일단 나선 김에 남천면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